5월달 우리 함께 블레싱 기도회 예수님 닮아가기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마지막 날 디모데후서 우리 4장 1절에서 2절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예수님 닮아가는 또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우리의 마음에 절대 긍정의 믿음을 갖는 것이다 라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셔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떤 상황과 환경이 와도 그 상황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어 주시고 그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부어주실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느냐? 절대 긍정의 믿음을 갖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믿음대로 됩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니까 우리 안에 늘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되죠. 또 하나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살았던 삶의 모습이죠. 섬김과 나눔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인자가 온 것은 왜 오셨다고 주님 말씀하셨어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그 섬김은 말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대속물로 우리를 향해서 주시기 위해 오셨다라고 말씀하시며, 섬김과 나눔은 말이 아니라 무엇으로 연결되어져야 되느냐? 행동으로 연결되어져야 돼요. 그럴 때 그 행동은, 그 섬김은 우리에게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억하시죠? 주라 라고 말씀한 다음에 그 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주신다고요? 후히 주시고 눈 들어서 넘치도록 우리에게 안겨주시는 거예요. 이 놀라운 비밀을 알면요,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를 섬기게 되면 하나님의 최소 단위는 몇 배예요? 30배잖아요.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로 우리 하나님 우리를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세 번째 마지막 날은요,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하고는 다시 선교로 우리가 회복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회복을 넘어 부흥을 향해 걸어가는 데 있어서 다시 선교, 다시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우리가 회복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예수님을 닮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뭘까요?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면 됩니다.
사람이 그 안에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몸에 그 사람의 바깥으로 나타나는 걸 볼 수 있어요. 옆 사람이 옆구리를 쿡 찌르면 뭐가 가장 먼저 나와요? 그 사람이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느냐에 따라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되어지면 우리 옆구리를 찌르고 우리의 환경이 다가오고 어떤 상황이 다가와도 우리가 누가 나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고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게 되어지면 그 삶은 어떤 삶이 되어지느냐? 첫 번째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가 인도되어진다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느냐 하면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질 수 있는 거죠. 내 안에 예수님으로 충만하다, 그 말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내 안에 가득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요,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어느덧 당연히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할 존재라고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아요. 당연하지. 오늘 내가 이렇게 나와서 새벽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존재였다는 사실로 착각하며 살아갈 때가 많다. 근데 성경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느냐? 예수 믿기 전에 우리의 모습이 어떤 존재였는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당연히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존재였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존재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존재였어요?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존재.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였던 거예요. 죄와 가난과 저주와 절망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죄 가운데 살 수밖에 없던 존재였다는 사실을 자각하고 깨닫는 거예요. 그것을 깨달으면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이 이게 뭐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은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감사가 되고 이게 사랑이 되어지고 이게 놀라운 은혜가 되어져서 그냥 하나님 성전에 앉아있기만 해도 뭐가 나와요? 눈물이 나는 거고 은혜가 흘러 넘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요한 1서 4장 9절 10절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함께 읽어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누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니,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존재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죄와 심판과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고 그 사랑으로 예수님을 우리 보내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삼아주셨고 그 화목제물 되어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보내주신 그 사랑이 오늘 우리 안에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신 분들만 아멘. 하나님 사랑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존재가 되었느냐? 우리가 살아났다라는 그 사랑이 내 안에 있고 그 사랑이 오늘도 나를 일어나게 하고 그 사랑을 받은 수혜자이기 때문에 그 사랑받은 우리는요, 그 사랑을 거저 실천하고 나누어 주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처럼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는 그 사랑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하느냐? 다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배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새벽일지라도 비록 졸립고 또 여러 가지 상황 속에 우리 앞에 펼쳐져 있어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배가 어떤 시간이 되어져야 하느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그 사랑이 내 안에 물빗듯이 흘러 들어오는 시간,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 오늘도 힘을 얻고 걸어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하나님 사랑하는 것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어 누구를 사랑해요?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이웃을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뭘까요? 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영혼을 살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 그 말씀이 믿어지는데 그 말씀이 내 안에 나를 살리셨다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여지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내가 이웃을 사랑한다면 그 이웃을 살리는 거예요. 그 이웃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 이웃이 멸망당하고 있는데, 그 이웃이 절망 속에 살아가고 있다면 그 이웃에게 배불리 먹어라, 또 때로는 돈을 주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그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그 사람의 영혼을 살려서 그 사람이 영혼이 삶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것. 그것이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 사랑을 이웃에게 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빌 하이벨스 목사님은요, 그런 책을 기록하면서 저서를 했죠. 사랑하면 전도합니다 라고 그런 책을 기록합니다. 함께 한번 고백할까요? 사랑하면 전도합니다.
그럼 무엇을 의미할까요? 사랑하면 그 사람을 살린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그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요, 그 사랑받은 자에게 주신 특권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는요, 우리는 늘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구원의 감격을 나누는 삶이 예수님의 증인의 삶이다라는 걸 우리에게 말합니다. 어떤 목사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가장 좋은 방법, 그거 구원의 그 증인의 삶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증인의 삶을 살지 못하느냐에 대한 가장 좋은 기준이 뭐냐면 구원의 감격을 누리며 살아가느냐 아니면 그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증인의 삶을 살아가느냐 그렇지 못하냐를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증인의 삶을 살아갈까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감격이 내 안에 샘솟듯 솟아나는 사람, 그 사람은요, 그 구원의 감격으로 인하여 증인의 삶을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증인의 삶과는 먼 삶을 살아가고 있다면 내 안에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구원의 감격, 내가 죄인으로 내가 심판받고 멸망받아야 할 존재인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다. 이게 감격이 되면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 구원의 감격을 자연스럽게 전해주고 나누어주고 증거해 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우리 안에 구원의 감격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오늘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 나에게 구원의 감격을 회복시켜 주시사 그 구원의 감격 속에 기쁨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찰스 스펄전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프린트물 한번 보시면서 우리 앞에 있는 스크린 보면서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전도는 빵을 찾은 거지가 빵을 찾고 있는 거지에게 그 빵이 있는 곳을 알려주는 일이다 라고 말하죠. 전도가 뭐예요? 굉장히 쉽게 설명을 하죠. 빵을 찾은 거지, 즉 먹고 살 상황이 안 되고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인 거지가 빵을 찾았어요. 그 빵을 찾고 있는 거지가 어떻게 해야 돼요? 또 다른 거지, 또 다른 먹고 살아야 하고 굶어 죽기 직전에 있는 그 거지에게 내가 찾은 그 빵을, 그 빵 있는 그곳을 가르쳐주는 것, 그것이 뭐다? 그것이 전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구원의 은혜와 그 감격을 누리고 있다면 내가 얻은 그 구원, 그것을 내가 구원의 은혜를 갈망하고 있는 그들에게 가르쳐주는 것.
전해주는 것, 그것이 뭐다? 그것이 전도이고, 그것이 그 사람을 살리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한 번뿐인 우리 인생 속에 우리 예수님을 전하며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있으며 내가 구원의 감격 속에 살아가고 있음을 증명하는 가장 좋은 방법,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직장에서든 가정에서든 삶의 터전에서든 어떤 곳 있을지라도 내 삶의 목적이 나는 예수님의 증인 되는 것이다 라는 그 믿음으로 걸어가게 되어지면 하나님은 만날 사람 만나게 해주십니다. 전할 사람 연결시켜 주십니다. 내가 그걸 잃어버리고 현실에 묻혀서 현실 속에 살아가다 보니까 증인의 삶과 먼 삶을 살 수밖에 없지만, 내가 하나님 오늘도 내 안에 예수님으로 충만하고 그 예수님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길 원합니다. 그 고백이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요, 복음은요 전해도 되고 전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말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9장 16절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렇게 말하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상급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 우리 주님이 상급을 주실 것 믿으시면 아멘. 이 땅의 상급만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도 상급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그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우리에게도 책임이 있다라는 사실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말씀해 준다는 거예요. 내가 복음을 전하는 것 주님으로부터 상급을 받습니다. 그러나 전하지 않으면 오늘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 바울의 고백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도 동일하다는 겁니다. 그게 화가 될지 그게 어떤 삶으로 우리에게 책임을 물을지는 모르지만 성경은 그 복음을 전하지 않으므로 우리의 인생에도 내가 감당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사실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오늘도 담대히 그 길을 걸어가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그곳에서 예수님의 살아계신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고요, 동일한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우리 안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왜요? 증인의 삶은 내 혼자 힘으로 안 돼요.
예수님을 전하는 삶은 내 힘으로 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 힘으로는 되어지지 않는데 누가 도와주시느냐? 성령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선교와 함께 연결되어져 있는 성령님의 역사, 성령과 선교의 역사는 놀라운 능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죠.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함께 우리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의 증인이 되어지는 가장 좋은 방법 말씀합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무엇을 받아요? 권능을 받는. 권능 받으면 어떤 삶을 살아가요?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그 말씀은 반대로요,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 힘이 아니라, 내 노력이 아니라, 내 의지가 아니라 성령의 권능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에게 권능이 임하게 되어지고요. 그 권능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느냐? 귀신이 떠나가게 되고 질병이 치료되어지게 되어지고 복음의 능력의 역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이 아니라 내 삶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성경의 사건이 복음을 전하며 나타났던 성령의 능력이 내 삶에 동일하게 이루어진다. 그걸 우리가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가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우리 안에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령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어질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만날 사람 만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면 깨닫게 해주시고, 알게 해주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인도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나라 조선에 공식적으로 복음이 들어온 건 1885년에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선교사님을 통해 복음이 처음 들어옵니다. 근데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은요, 맨 처음에 이 조선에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하는 거에 대한 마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 언더우드 선교사의 마음에 늘 인도를 품고 있었대요. 인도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그 함께 사역하고 준비하는 사람들 중에 들려지는 이야기 중에 조선이라는 땅에 복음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 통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더라는 거죠. 그런데 이분의 마음속에, 야, 그러면 조선에도 누군가가 가서 복음을 전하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주변의 사람들 이야기 나누는데 조선에 가서 복음을 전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아, 하나님, 조선에도 복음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라는 그 마음이 계속 그 마음속에 갖고 있는데 하루는 성령님이 이런 말씀으로 그 마음속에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죠. 왜 내가 가지 않느냐라는 마음에 그 깨달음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아니, 나는 인도를 품고 있었습니다 라고 인도를 향해 기도하는데 계속 그 마음속에 내가 조선에 가면 되지 않느냐라는 마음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선교부에 가가지고 내가 조선에 갈 수 있겠습니까? 조선의 선교사로 나아갈 수 있습니까? 물어봤더니 이 조선을 향한 후원금과 함께 선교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조선이란 땅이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때마침 그 언더우드 목사님께 이 뉴욕에서 담임 목사 청빙에 대한 그러한 안내가 연결이 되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선도 열리지 않고 인도도 열리지 않고, 에이, 하나님의 응답이 뉴욕에서 그냥 담임 목사로 사역하기를 원하시나 보다 싶어서 그 담임 목사에 대한 회신을 보내기 위해서 우체국에 갔는데 그때에 성령께서 또 말씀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담임 목사로 뉴욕에 가면 조선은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조선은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성령님이 또 그 마음속에 또 깨닫게 하시고 그 음성의 마음을 들려주시더라고요. 아니, 하나님, 지난번에 선교부에 갔는데 길이 열리지 않았잖아요 라고 말하면서 한 번 더 가봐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선교부에 갔더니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 때마침 잘 왔습니다. 바로 어제 이 조선 땅을 향해서 어떤 사업가가 6,000불을 선교 후원금으로 내놓았던 그 물질이 있어서 지금 막 조선에 대한 선교에 그런 준비를 하고 있었다. 그래서 지금 당신을 통해서 조선 땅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그 길이 열려지고 있음을 우리가 알게 되었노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 언더우드 선교사가 조선에 들어와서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 앞에 기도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꿈을 꾸며 나아가면요, 성령님은 우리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만날 사람을 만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복음의 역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지도록 우리에게 인도해 주시고, 여러분, 그러면요, 거기에 맞는 능력과 권능을 우리에게 주실까요, 안 주실까요? 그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복받기를 원합니다. 내 사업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형통하기를 원합니다 라고만 구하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요, 조금 더 생각을 해서 하나님, 내가 복음을 전하고 증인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 삶을 위해서 하나님, 환경의 문을 열어주시고 내게 성령의 능력도 주시고 성령께서 나에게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라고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성령의 능력을 통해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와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시는 거죠.
자, 예수님을 가장 최측근에서 모시고 함께했던 사도 베드로의 고백이죠. 사도행전 10장 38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합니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 말씀이 믿어지시는 분들만 아멘. 나사렛 예수에게 무엇을 부어주셨다고요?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부어주셨다는 거예요. 그 복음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하신 성령을 부어주시고 능력도 부어주시고, 여러분, 그것이 예수님에게만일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예수로 충만하고 예수님 닮아가고 예수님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들에게 동일하게 오늘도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그 기름 부으시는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러면요, 사업에 하나님의 복을 더해 주시고요, 내게 담대함을 불어넣어 주시고요, 그 구원의 감격 속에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 오늘 우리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기도가 되어지기를 원하고, 그럼을 통해서 복음의 역사가 강력하게 이 마지막 때 우리를 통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요, 그러면 어떻게 효과적으로 예수님을 전할까에 대한 방법입니다. 참 복음 전하고 예수님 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노방전도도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사람들 서로 알고 있는 관계 속에서 관계 전도도 필요하고요. 우리가 수요일 날마다 복음을 증거하는, 또 그렇게 돌아다니면서 만나는 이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방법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 많은 이들에게 가장 효과적으로 예수님을 전도하는 좋은 방법을 하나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삶에서 환대함으로 인하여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내 삶의 현장에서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환대하는 거죠. 사랑을 실천하고 그들에게 환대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어질 때 그것을 통하여서 복음의 역사가 더 많이 일어나고 있음을 우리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구약 성경에 보면 우리 주변에 있는 환대받을 사람들, 나그네와 손님이나 객과 고아와 그 어려움을 당하는 자들을 어떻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신명기 10장 19절 말씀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나그네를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합니다. 나그네는 나와 상관이 있는 사람일까요? 상관이 없는 사람일까요? 상관이 없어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나그네예요.
나하고 어떤 밀접한 관계가 없는 사람이에요. 오늘 스쳐 지나가면 또다시 만날지 안 만날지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게 나그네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나그네를 사랑하라 라고 말합니다. 나와 상관없는 나그네, 나와 상관없는 객, 나와 상관없는 주변에 있는 이들, 스쳐 지나가는 사람을 어떻게 하라? 사랑하라는 거예요. 왜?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고, 또 성경은 이렇게 말하죠. 시편 146편 9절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야훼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야훼께서 나그네들을 어떻게 하신다? 보호하신다. 또 말씀하시죠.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고 말합니다. 나와 상관없이 지나가는 나그네, 그를 하나님은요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그 객과 고아를 하나님은 붙드시고 그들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주변에 있는 이들, 오늘 내가 만나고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내가 환대하고 내가 사랑을 베풀고 내가 친절을 베풀 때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 영혼을 구원하는 길로 인도해 주시는 축복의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시잖아요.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과 결혼한 사람이 누구예요? 이삭의 아내가 누구예요? 리브가예요. 리브가가 어떻게 이삭을 만날 수 있었어요? 리브가의 지역에 엘리에셀이라는 아브라함의 종이 찾아왔을 때 그 엘리에셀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죠. 하나님, 순적하게 그 주인의 아들 이삭의 아내가 될 사람을 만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면서 우물가에 머뭅니다. 그때 리브가가 그 우물가에 왔을 때 한 번도 만나보지도 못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엘리에셀 종에게 어떻게 합니까? 물을 먹여서 함께하게 합니다. 그 엘리에셀에게만이 아니라 더불어서 많은 수고와 희생을 통해서 낙타들에게 물을 공급해 줍니다. 많은 수고와 애씀이 희생과 헌신이, 그래서 엘리에셀과 그 리브가의 만남을 갖게 되어지고 결국은 리브가가 이삭을 만나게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리브가에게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을 구원의 목적을 위해 만나는 것은 2차적인 거겠죠. 1차적인 것은 그들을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던 것처럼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들도 사랑받아야 하고 구원받아야 할 존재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함께 실천하고 그 실천의 문이 열려지면 그들에게 복음이 들어가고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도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주변에 있는 이들, 우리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가 이 주변에 있는 동남 빌라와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나누어 줘야 하고 또 만나는 이들에게 내 앞집, 옆집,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착한 선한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고 더 나아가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해주는 그 놀라운 은혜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프린트물에 있는 맨 마지막에 있는 그 서울 마포구 양화진의 외국인 선교사 묘원에 있는 그 루비 켄드릭 선교사의 고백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면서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한 영적인 도전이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함께 한번 읽어봅니다. 내게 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두를 조선을 위해 바치겠노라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선 땅에 와서 1년도 되어지지 않은 상황, 나이 25세의 나이로 천국에 갔던 루비 켄드릭 선교사입니다. 큰 꿈을 가지고 25세에 조선 땅에 왔지만 1년도 채 못 되어서 여러 가지 상황에 힘들고 어려움 속에 천국에 갔던 선교사. 그러나 그 묘비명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 거죠. 내가 천의 생명이 있다면 그 모든 걸 다 조선을 위해 바치겠노라. 이 순교자적인 예수님을 증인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이 마음, 오늘 우리의 마음 속에 간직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예수의 증인의 삶으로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순복음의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지만 성령님이 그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 순복음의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